자, 요런 느낌으로. 자, 요런 식으로 이제 엔피씨 눌러서 투구를 받습니다. 음, 준영님 어서오시고. 라피드가 약속왕 투구. 그래서 지혜청동투구 이를 받았습니다. 예비온 서버 노래 받았습니다. 마공 십오가 있고 방어가 좀 딸리는 거. 어, 낄 수 없고 랩제 육백. 아, 근데 방송하면은 뭐야 이거는 뭐, 뭐 붙여놨나 보네. 방송을 하면은 잠이 좀 깨요. 그래서 방송하고 나면 또 바로, 바로 잠, 바로 잠이 오진 않아. 그래가지고 이게 제가 최근에 좀 약간 좀 잘 잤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일단 제가 실험 한번 해볼 거예요, 오늘. 어. 이게 딱 열정적으로 방송하고 딱 하면은 바로 잠이 안 와. 피곤해도. 뭔 말인지 알지? 지금 약간 잠 오는데 한번 누워보자. 저거는 끼고잉. 마찬가지로. 인트가 높으니까 딜이 안 달아요. 물론 얼저도 좀 있겠지만은 순인트 천삼백칠십구. 오늘 라이브 제가 박제해 둘 테니까요. 꼭 보시, 보세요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딜테 보여주면 되거든요. 난 껐다 켜야 될 것 같다. 이게 날라오는 게 너무 빡세다. 어휴, 날아오는 거 보소 그냥 씨부레.
자, 요거 한번 또 딜 꽂아볼게요. 근데 여기는 송어 먹으면 좋은데 송어 없을 거예요 아마. 그쵸? 노신성에 잡아보겠습니다. 일단 원콤이 잡히, 당연히 잡히거든. 작업은 근데 원래 원콤이긴 했는데 청동의 투구이. 어, 족버그. 형이 봤나요? 딜 어때요? 여기는 송어 챙겨서 작업하면 좋아요. 섞어서. 어때요? 그냥 원콤? 누가 이거 저 딸피인 거 보니까 인케가 작업했나 본데 뭐지? 기캐들은 보통 저렇게 애매하게 안 잡거든? 뭐야 이거? 아, 이거 인케분들도 가끔 작업하나 보네. 이래 딜 꽂힌 거는 무조건 인케가 이 정도면 좀 전에 작업한 건데. 이거 노신성이라 좀 아플 텐데 근데 씨발 존나 무섭네. 연방육 나이뚜 요런 느낌이에요 형님. 작업 참 쉽죠? 딱 그 뱀파이어 방까지 가봅시다. 에헤이. 예, 메뚜기요 형님. 일명 사마귀요, 사마귀요. 사마귀요. 사마귀. 그 다음에 형님 귀신 같은 애는 철방죠, 철방. <laughs> 그 다음에 요 뱀같이 생긴 애 있죠. 얘는 뱀가죽, 뱀신. 이게 참 특징이 다 있어요. 오그로스 잡으면 전반 주거든요. 뱀파이어 뭐고 왜, 왜 나와있노? 마중 나와있노? 끌고 올게요. 뱀파이어 청방 뭐 똥값 됐다 해도 찍먹 한번 해볼까? 와, 씨, 뱀파킹이 없네 근데. 깨비. 뱀파킹은 관, 관주입니다, 관. 자, 일단 요거, 요거라도 잡아볼게요. 그냥 원콤. A 마크 빼고, 그 다음에 밀교 주술사 그 하얀 거 빼고, 어, 엔간하면 다 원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실현의 사원 빼고, 못 빼고. <laughs> 아, 아니야. 이게 여기, 아니, 그게, 근데 여기 작업을 만스트 기캐들도 많이 해요. 그래서 뭐 강함과 중간과 뭐 그걸 떠-, 떠나서 그냥 템 먹으러 오는 데라 가지고 약간 뭐랄까, 어, 뭔 말인지 알? 근데 저 한 마리가 어디 있던 애지? 얘인가, 얘인가 보네.
자, 청, 청방은 안 떴고 요렇게 작업하는 겁니다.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여줄까요? 늑대 형님 어때요? 반응 좀. <laughs> 어때 어때? 그러니까 여기 정리하고 하면 되는데 지금 아, 오히려 악송이라서 성냥 먹기 좀 아까, 아깝거든. 여기는 자주 풀려서 족밥이죠. 지금 노신성으로 작업하고 있는 거야 형들아. 노신성이야 지금. 노신성. 이렇게 작업하면 안 돼. 이렇게 하면 안 돼. 노, 노, 노신성으로 하고 있어 지금 작업. 그래서 좀 아플 수도 있어. 요런 느낌이다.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한번 잡고 가고 싶다. 때려, 때려줘. 그렇지. 나 이거 한, 한 번 더 잡으면 되겠다. 노신성이야 지금. 그래서 좀 불안해. 지금 갑자기 확 달 수도 있어서. 철방육까지. 어. 질레 형님, 귀신이 철방. 메뚜기 연방육 완전 교육됐습니다. 확실히 이 캐릭 아약이 높아가지고 행렬 도핑, 행렬 도핑도 하고 있고. 예.